사고 실험을 한번 해보세요. 진짜로 트럼프의 관세 협박이 먹혀가지고 러시아 석유 수출이 중단이 됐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그 다음에 이제 또 한 가지 봐야 되는 게 지금 또 관세 전쟁 차원에서 브릭스 국가들이랑 지금 힘겨루기를 하고 있어. 그런 차원에서 러시아를 계속 공격을 하고 있다라는 또 측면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이 전쟁을 스톱시키려면은 러시아의 이제 자금줄을 마르게 해야 되는데 러시아가 계속 석유랑 천연가스를 팔고 있는 이상 어떻게든 이 러시아의 돈줄을 마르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제 러시아에 이제 2차 제재를 가하겠다. 러시아 물건을 뭐 사실 미국이 별로 사는 게 없기 때문에 사고 있는 거 조금 있긴 해요. 근데 그거는 미국이 아쉬워서 사는 거야. 우라늄 같은 거. 미국이 자기들이 필요해서 어쩔 수 없이 러시아 아니면은 사기가 힘드니까 어쩔 수 없이 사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관세 부과해봐야 러시아 입장에서는 아쉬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2차 관세, 석유에 대한 2차 관세를 응징 차원에서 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다시 말해서 러시아 석유를 사고 있는 나라들을 상대로 조지겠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걔네들 뭐 중국이나 인도 이런 나라들한테 뭐 100% 관세를 물리겠다. 이제 이런 식으로 협박을 하고 있는데 그게 이제 러시아를 압박하기 위한 일종의 이제 정치적 공세라고 볼 수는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약간 속이 보이는 게 러시아 석유를 지금 사들이고 있는 나라가 중국, 인도, 뭐 이란도 뭐 약간 이제 역할을 하긴 해요, 중간에서. 이란, 그 다음에 터키도 있어, 터키. 그리고 유럽도 있습니다. 유럽도 알게 모르게 천연가스나 이런 거 다 우회해가지고 사고 있어. 근데 지금 트럼프가 러시아 석유 관련해서 2차 제재한다고 갈구고 있는 나라는 터키가 아니잖아. 유럽이 아니잖아요. 인도, 중국. 딱 브릭스 국가들만 조지고 있잖아. 인도, 중국. 그러니까 브릭스, 브라질은 또 룰라 조지고 있죠. 뭐 보소나로 뭐 대통령 인권 탄압한다고 조지고 있고, 그다음에 러시아 조지고 있죠. BRI 인도 조지고 있죠. 차이나 조지고 있죠. 남아프리카 공화국도 30% 관세 때렸어요. 브릭스 5대장 국가, 5대 국가를 다 지금 관세로 조지고 있는 중이야. 러시아는 직접 안 되니까 이제 석유 못 팔게 조지고 있는 중이야. 그러니까 이 사태를 브릭스와 미국의 어떤 힘 대결로도 봐야 돼요. 그런 차원에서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이제부터 이제 관세 전쟁도 본격적인 이제 2라운드, 본격적인 2라운드가 들어가는 거야. 1라운드에서는 좀 만만한 동맹 국가들부터 이제 군기를 잡았죠. 가장 가까운 영국부터 시작해서 영국은 어차피 미국 상대로 무역 적자야. 그리고 또 워낙 가까운 동맹국이고 형제 국가이기 때문에 이제 영국은 뭐 10% 관세가 때리는 걸로 해서 가볍게 끝났고요. 그거를 기점으로 해가지고 이제 한국, 일본, 유럽 연합, 이제 덩치 큰 나라들 대충 정리했습니다. 이 나라들은 미국에 의존을 많이 하기 때문에 이제 좋게 좋게 끝냈죠. 좋게 좋게 끝냈어요. 뭐 대만은 20% 맞았다고 하던데. 그거 보니까 우리나라는 선방한 거네. 15면. 이제 진짜 어려운 숙제를 풀어야 될 시간입니다. 중국은 상당히 힘드니까 이제 또 90일 유예를 줬어요. 연장을 해가지고 더 협상을 해보자. 인도는 아직까지는 말이 없네. 인도는 관세를 때렸죠. 오늘 벌써 8월 2일이네. 데드라인 지났어. 인도 쪽은 연장했다는 말이 없는 걸로 봐서 관세를 때리는 것 같아요. 인도는 관세를 때리는 것 같아. 뭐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이제 인도부터 이야기를 하자면은 제가 뭐 트위터를 확인해 보니까 뭐 BJP인가요? 아, BJP 그 모디 수상이 속해 있는 여당에서 한자랑하는 정치인이 인터뷰를 했나? 하여튼 뭐 트위터에 올린 글을 보니까 인도는 인도다. 인도는 뭐 러시아 편도 아니고 미국 편도 아니고 인도는 인도일 뿐이고 인도의 국익을 위해서 우리는 뭐 외교를 하지 뭐 미국이 뭐 무릎 꿇으라고 해서 무릎 꿇지는 않는다. 이런 식으로 상당히 강한 어조로 상황을 비판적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인도 입장에서 생각해봐. 아니 다른 건 몰라도 석유 가스는 이게 쉽게 아무리 모디 수상이 뭐 트럼프랑 친하고 트럼프한테 잘 보여가지고 뭐 어떤 실리를 챙기고 싶다고 하더라도 아무리 생각해도 이 석유 수입하는 문제는 이거는 쉽게 양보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니잖아요. 인도처럼 엄청나게 큰 나라, 인구가 10억이야? 11억이야? 그렇게 큰 나라가 얼마나 많은 에너지가 필요하겠습니까? 그리고 요즘 또 공장도 많이 세워가지고 수출 강국으로 좀 부상하고 있는데 저렴한 에너지가 필요하단 말이야. 인도 입장에서는 러시아 석유를 포기할 수가 없는 거죠. 대신에 이제 뭐 지금 나오는 뉴스 보니까 인도 뭐 공영 기업들, 그러니까 러시아 석유를 수입하는 공영 기업들이 뭐 리파인을 중단했다 뭐 이런 말들도 들리기는 하는데 어차피 이쪽 시장은 블랙 마켓이에요. 그래서 인도 정부 관련된 공영 기업이 중단을 하더라도 민영 기업은 여전히 계속 수입을 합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석유는 지금 제재 대상이기 때문에 어차피 블랙 마켓을 통해서 거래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러시아 석유를 이란 쪽에서 가져와 가지고 뭐 말레이시아나 뭐 약간 중간에 뭐 이렇게 몇 단계를 거쳐서 인도로 수입이 된단 말이야. 그 인도가 이제 다른 나라 석유랑 또 섞어가지고 그거를 또 되팔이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지금 거래가 되고 있거든요. 러시아 석유를 나르는 배들도 어느 나라 배인지 등록도 잘 안 돼 있고 하여튼 이상한 어떤 구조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제재하려고 해도 제재가 쉽지 않아. 그런 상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도가 쉽게 석유 수입을 포기할 리가 없다라고 보여지고요. 하는 신용은 할 수 있지만, 그 다음에 만약에 진짜로 이제 한번 사고 실험을 한번 해보세요. 진짜로 트럼프의 관세 협박이 먹혀가지고 러시아 석유 수출이 중단이 됐다고 생각을 해봐. 그럼 무슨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러시아 석유 수출이 중단이 되면은 인도는 러시아가 아닌 다른 나라에서 석유를 사와야 된다는 얘기야. 중국도 마찬가지야. 그렇죠? 그러면은 그 석유를 어디서 가져올 거야? 이미 생산되고 있는 석유는 국제 석유 시장에서 다 거래가 되고 있고 임자가 있는데 갑자기 인도나 중국이 빵꾸난 러시아 석유 그 분량을 어디서 사올 거냐고. 갑자기 증산할 겁니까? 안 되죠. 그러면은 석유 가격이 폭등할 거 아닙니까? 석유 가격 폭등하면은 그 누가 책임져? 그 피해는 누가 봅니까? 다 우리가 보죠. 물가 상승하고 경제 위기가 오겠죠. 그럼 미국도 트럼프도 마찬가지로 물가 상승되면은 죽어나가는 거야. 그러니까 제 발등을 도끼로 지 발등을 찍는 거나 다름없는 짓이기 때문에 성공해도 문제야. 성공해도 문제고 실패해도 문제고 하나만한 짓을 하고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